안녕하세요. 피치우입니다. 이제 저번 영상에서 입시를 주제로 영상 내용을 다뤄봤는데 많은 입시생분들의 공감과 관심을 받았어가지고 입시나 재수를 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멘탈을 다스리거나 마음을 잡는데 도움이 될까 싶어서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이미 지쳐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아직 자신감이 남아있어서 더 열심히 독기로 가득 찬 분들도 분명 있을 거예요. 저도 원래 재수 때는 좌절감보다는 독기랑 열정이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래도 밀려오는 힘든 감정이 아예 없을 순 없고 대학 간 친구들에 비해 소속감도 없고 어떻게 열심히 해도 합격 전까지는 성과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떤 노력을 해도 결과가 0인 것처럼 느껴질 거예요. 그게 가장 힘들었어요, 저는. 대학에 가면 성적이 나오잖아요. 학년도 올라가고 대학교 성적에는 F도 있고 A를 받을 수도 있고 이렇게 어쨌든 간에 결과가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입시생들은 떨어지면 그냥 끝이에요. 그냥 0. 이룬 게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런 생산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니까 나 혼자 모든 걸 컨트롤해야 하는 것이 가장 힘들고 불안감을 조성하는 형태가 나오는 거예요. 거기서 오는 심리적인 스트레스가 굉장히 클 텐데 이럴 때 제가 취했던 방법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게 0번인데 이거는 전제로 깔고 가는 거예요. 내가 가는 길에 확신하기. 공부는 정말 동기나 이유를 명확하게 하지 않으면 끝이 흐려지면서 포기하게 되는 것 같아요. 자신이 가고자 하는 길에 확고하게 마음이 서신 분들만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1번. 훈수 두거나 충고하는 사람 피하기. 저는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수험 생활을 하면 자신만의 기준과 주관이 뚜렷해야 되고 본인을 믿고 가야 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한데 부모님과 친구들은 본인을 위해서 하는 말이 본인에게는 굉장한 스트레스와 예민함이 건드려질 수가 있어요. 안 그래도 힘든 상황인데 내가 잡은 방향성과 다른 충고와 잔소리를 들으면 마음이 굉장히 답답해지고 짜증이 났었어요, 저는. 좋은 조언과 격려는 오케이. 근데 나를 폄하하거나 잘 알지도 못하면서 내 방법이 틀렸다면서 훈수하거나 틀렸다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스트레스를 받으신다면 연락을 끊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부모님은 내 상황을 정말 잘 아시는 분이지만 내 마음속까지 보시지 못하잖아요. 본인이 잘 되기를 가장 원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걱정이 앞설 수 있고 더 앞서서 잔소리를 하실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만약 그 정도가 본인의 스트레스 받을 정도라고 하면 지금 하고 있는 공부 상황이나 계획 같은 것들을 최대한 말을 아끼고 내 얘기를 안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시고 충분히 공감해주시는 분들이라면 얘기가 좀 달라지겠지만 어떤 말을 해도 부모님 자신의 조언을 강요하신다면 내 속에 있는 이야기만이라도 전하지 말고 속으로만 해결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내 생각이 요리가 되고 그 의미가 달라지고 부정받았을 때는 정말 스트레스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져요. 입시 때는 본인의 의지와 신념이 가장 중요하고 남의 말에 흔들리면 더 안 좋은 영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타인의 조언에 의지하지 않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다음 2번. 감정 받아들이기. 저 같은 경우에는 많이 울었어요. 울면 해결되지 않지만 슬프고 힘들 때 그냥 눈물이 나오면 그냥 나오는 대로 받아들였어요. 그 감정을 충분히 느끼고 다시 자고 일어나서 할 땐 또 열심히 집중해서 하면 돼요. 힘든 감정이 올라오면 그냥 그걸 받아들이고 충분히 그것을 생각하면서 즐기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변태 같지만 저는 울면서 저를 되게 즐겼던 것 같아요. 드라마 주인공처럼 나에게 왜 이런 시련이 왔지? 왜 나한테만 이럴까? 왜 나만 안 될까? 안 되는 사람은 진짜 안 되는구나 싶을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시간은 무조건 흘러가요. 내가 선택한 입시고 언젠간 그 시간은 끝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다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사람입니다. 입시 때문에 정말 힘들고 슬플 수 있겠지만 절대 그게 인생의 전부가 아님을 아셨으면 좋겠어요. 순간의 전부이기 때문에 정말 괴로울 수 있다는 건 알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야 나중에 뭐 입시를 관두든 입시를 성공했든 후회가 없지 않을까요? 자, 그리고 3번 운동하기. 제가 가장 후회되는 게 운동을 안 한 거예요. 입시할 때. 굉장히 운동하는 게 귀찮고 힘들어서 안 했었는데 입시 때문에 정신적으로 힘들 때일수록 운동은 진짜 꼭 필수로 하세요. 운동을 하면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이 분비돼서 우울증 예방에도 좋고 정신적으로도 긍정적인 효과가 나올 수 있어요. 성취감도 느낄 수 있고 하루 종일 앉아서 공부하거나 뭐 연습을 하든 공부를 하든 뭔가 계속 집중하고 있잖아요. 그러느라 이제 무거워진 몸도 개운해질 수 있고 운동이 제일 눈에 띄는 효과가 좋은 방법이에요. 한없이 마음이 힘들고 우울감에 빠지거나 감정 기복이 심해지시는 분이라면 아무리 귀찮아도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마음 다스리는데도 되게 좋고 가장 건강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나에게 이로워요, 진짜. 왜 운동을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자, 4번 힐링거리 찾기. 저 같은 경우에는 대학이 되기 전까지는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었어요. 진짜 뭐 술도 먹기 싫었고 뭐 연애도 하기 싫었고 친구도 만나기 싫었어요. 가족들이랑 여행 가는 것도 싫었고 이 모든 게 불안전하다는 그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최근에 가족 여행을 가면서 느낀 게, 아, 내가 왜 재수할 때 한 번은 안 와봤을까. 이렇게 하루 정도 놀아도 되는데 이 생각을 하고 후회했지만 다시 돌아가도 못 놀러 갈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수험 생활을 버티기 위해서 자기만의 힐링 포인트가 하나라도 있어야 살만하지 않겠어요? 저는 연습을 끝나고 항상 집 가기 전에 혼자 코너를 갔어요. 한 10곡 정도 부르고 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가 슈돌이 인기가 진짜 많을 때였는데 벤틀리랑 건우를 진짜 제가 좋아했거든요. 애기들이 너무 귀여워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저도 모르게 이렇게 웃고 있는 거예요. 항상 진짜 어떻게 그렇게 애기들이 귀엽고 무해할 수 있나. 그냥 이렇게 혼자 있으면 말을 되게 안 하게 되거든요. 그냥 할 게 없잖아요. 말을 할 게 없어요. 그러다 보면 이제 우울증이 올 수도 있고 사람이 한없이 내려가거든요. 다운이 돼요, 사람이. 그래서 저는 그 애기들을 보면서 항상 웃고 홍코노 가서 이제 막 노래 부르고 그렇게 많이 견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뭔가 자기만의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한두 개 정도는 쉬는 시간이나 조금씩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별게 아니지만 생각보다 이제 입시 생활을 하다 보면 되게 간과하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이 정도가 제가 수험 생활을 하면서 느꼈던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자그마한 저의 꿀팁이었는데요. 여러분들도 비슷한 상황이 오면 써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입시는 아프면서 크는거라 자신의 성격에 맞게 대처 방법이 생기기 마련이에요. 저도 엄청난 스트레스 속에서 이렇게 마음으로 딱 정리를 내린 거거든요. 이제 곧 3월이라서 재수생분들이 친구들이 이제 대학에 가는 경우가 많을 텐데 너무 부러워하지 말고 자신만의 길을 꿋꿋이 걸어가시면 좋겠습니다. 또 뭔가 다른 궁금한 점이 있거나 자신만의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끝까지 이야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